자, 여기서 봅시다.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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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 요게 동그라미 X 요렇게 되면 요 각은 동그라미 더하기 X 요거 이용하는 거네. 요거 알지?
네.
그럼 여기서 보자. 요 길이 요 길이 같으면 요 각을 X라고 하고 요걸 X라고 하자.
음.
그럼 요거 세모 요렇게 나오자. 그럼 어떻게 되지? X는 세모 더하기 땡 요거 되니?
네.
어디에서? 여기에서, 그지?
네.
돼?
네.
근데 이제 어디에서 또 보냐면 여기에서 보는 거야. 여기에서.
음.
방금 2x를 써먹었잖아. 이제 2x에 동그라미 있으니까 얘는 세모가 되겠지.
네. 네.
그럼 닮음이지. 삼각형 AFC 닮음 삼각형 뭐 ABD 뭐 이렇게 닮음이겠지.
네.
원래는 요 닮음의 위치 다 해줘야 되는데 그냥 막 썼다.
네. 네.
그러면 지금 뭐 대 뭐는
AF 대 AD.
AF 대 AC 이렇게 되지.
네.
요거 낀변의 세모 맞지?
네.
요 낀변 AD 대 맞지?
네.
AB 요렇게 줬네.
네.
어렵다, 그치?
네.
그러면 AD는 5야?
네.
AC는 6이고 AC 6이잖아.
네. 이게 1대 2.
AB는 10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러면 10 AF는 돼?
네.
30 이렇게 되지.
네.
그래서 AF는 얼마?
3,
우리가 구하는 FD는 얼마?
2.
아, 3이지, 미친놈. 그래서 요게 2cm 이렇게 나왔다는 건데.
네.
아이고, 어렵다.